기술이 고인이 돼버려 본섭 벨페까지 유산으로 가버린 루비엘로씨.
후크부터 가려고?
어?
후크부터 가려고?
당연하지.
그치.
그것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.
그치. 그러면 불앤벼라 사줘야 되나?
친구도 벨페가 맘에 안 들어 당분간 핸드거너로 가려 한다.
잘할 거야.
이거.
아, 듣는 거라 벌써 설레네. 어떡하지? 3법을 암수다. 저거 반각 쌓아야 되는데.
어? 너도?
아이 몰라. 그냥 써. 에라 각성기 모르겠다. 8,100만 원 와이. 뭐였어?
아씨, 레이저 안 맞았어.
너가 하게 말해주는 거 처음 보는데? 각성기를 맞아라? 8,300만 원.
아이씨.
<laughs> 비켜 이씨.
뭐가 이렇게 있냐?
화산대. 여기 있다. 벽 어디야?
변신. 1500만.
왼, 오, 왼. 야, 안 보네, 그냥. 어?
우후. 어? 죽어버렸?
얀?
버섯과 어디 갔어?
어떻게 3천만이 터지네.
그 뒤로 아브렐슈드까지 하며 기술을 잠깐 놓아준
너네 왜 이렇게 빠르냐?
나쁘지 않은데?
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루비엘로씨다.
<laughs>